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10월 30일 목요일이고요. 벌써 10월의 마지막 주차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지투지바이오의 경우 이번 11월 사업 일정에 맞추어서 제가 지금까지 큰 주목을 다시 한번 받을 거라고 안내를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현재 11월이 채 되기도 전부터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들 나오면서 우리 바이오 섹터가 다시금 주목을 받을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11월에 또 뭐가 있죠? 글로벌 제약학회에서의 신약 발표와 글로벌 제휴로 인해서 우리 바이오 섹터 전체적으로 매우 떠들썩한 분위기가 될 그런 한 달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11월 되기 전부터 옥석 가리기에 들어가고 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지투지바이오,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마이크를 켜게 되었습니다. 원래 라이브 방송은 계속 계속 진행을 했는데 우리 중요한 이슈를 앞두고 제가 중요하니까 녹화 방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 지투지바이오 오늘 할 얘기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일전에 말씀드렸던 지투지바이오의 깜짝 무상증자부터 시작해서 자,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일단 말씀드려야겠고, 권리락과 향후 주가 조정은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제가 그래서 오늘 꼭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자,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건 우리 지투지바이오 올해 8월부터 끝없는 상승들 보여주었는데, 자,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가슴을 뜨겁게 했던 자, 그런 종목이었죠. 저 이선생 가족분들 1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현재 90%의 수익률을 달성하고는 있지만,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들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셨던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제가 그래서 이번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나 드렸는데 바로 오늘이죠. 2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지금 계속해서 주가 급락 나오고 있는데 무슨 벌써 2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자, 현재 지투지바이오 가장 중요한 이슈는 보통주 한 주당 신주 두 주를 배정한다는 점인데, 자, 다시 말해서 이번 한 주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무상증자 후에는 총 3주가 되는 거죠. 신주 배정일 기준일로는 11월 6일로 이미 정해졌는데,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11월 4일까지는요, 장 마감까지는 주식을 보유해야 이런 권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11월 5일부터는 권리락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날부터 주식을 아무리 사도 무상증자에 대한 혜택을 못 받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신주 상장일은 11월 25일이고요. 자, 그러면 왜 우리 지투지바이오 지금 이런 중요한 시점에 무상증자를 결정했냐를, 자, 이게 중요한 거겠죠. 그 이유가 중요한 건데, 사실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주주들에게 보답하고 유통량에 대한 확대를 통한 거래를 활성화하고 싶어서 자, 그렇게 밝혔는데요. 자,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최근 회사와의 성과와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자, 오늘 그거를 말씀드려볼 겁니다.
자, 지투지바이오 올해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연이은 파트너십 성과를 거뒀거든요. 자, 뭐가 있었죠? 베링거 인겔하임과 1월 그리고 7월에 두 차례 계약을 했고요. 최근에 뭐 유럽 소재 글로벌 빅파마와도 공동개발에 대한 계약을 성사시켰죠. 특히 지난 바이오재팬 2025에서 자, 우리 16개 해외 기업과 미팅을 한 번에 진행을 했는데 그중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우리 한 글로벌 빅파마와는 내년 초 GMP 공장 실사 일정까지 잡았다고 하는데요. 세마글루타이드라는 특허를 되살리며 기술 경쟁력에서도 다시 한번 입증을 한 셈이죠. 자, 이처럼 지금 사업 모멘텀이 살아나는 시점에서 유통 물량을 늘려서 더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또한 8월 상장 이후에요, 우리 락업 해제로 나온 일부 물량들 소화되기 시작하면서 자, overhang에 대한 부담이 줄어든 것도 자, 이러한 무상증자를 결정한 배경이 되었을 거고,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 중요한 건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들, 일정들을 일정 맞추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권리락 그리고 가격에 대한 조정인데요. 11월 4일이라고 말씀드렸죠. 11월 4일 장 마감 전까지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신주를 받을 권리가 생기고요. 자, 11월 5일 권리락에는 주가가 기계적으로 조정되어서요. 자, 1주당 2주를 배정받으니까 총 3주가 되잖아요. 그래서 권리락일 시가는 전날 종가의 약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지게서 시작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권리락 전날 주가가 15만원이었다. 자, 그럼 권리락 일에는요 5만원 근처에서 거래가 시작되는 거죠. 가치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요, 주식수가 1개에서 3개로 늘어남에 따라서 자, 곱셈을 하면 똑같이 15가 나오죠. 그래서 권리락일부터는요, 신주 상장일까지는 보유 주식수가 일시적으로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300주를 예를 들어서 보유하고 계신다면 권리락 후에는 가격이 3분의 1로 떨어진 채 300주를 보유하게 되고, 무상증자로 받게 되는 신주 600주는요 11월 25일부터 추가로 받게 되죠. 자, 이 기간 동안 계좌화면 보고 갑자기 놀라시는 분들, 자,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체크해야 할 상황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 첫 번째로 일정 변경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왜냐면 이게 거래소와의 협의 과정에서 무상증자에 대한 주식 상장일 등이 바뀔 수도 있고, 자, 두 번째는 이게 중요한 건데 권리락 전후 구간의 높은 변동성입니다. 자, 이 시기에 주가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며 크게 흔들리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저희는 마지막으로 회사의 펀더멘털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자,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흔들리거나 자, 그러면 안 되시겠죠. 결국 그래서 다시금 코앞으로 다가온 무상증자에 대한 일정과 새 빅파마와의 사업 일정들에 맞추어서요, 자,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란 겁니다. 제가 우리 선생 가족분들 이번 신사업 일정들, 무상증자에 관한 일정들에 맞춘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 되실 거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G2G, 자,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투지바이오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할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번 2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다음 주부터 시작될 무상증자에 관한 일정들, 자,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한 다음에 안내를 드릴 거니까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G2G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자, 이러한 일정들 받아보신 이후에요, 영상 더보기란에 LIVE 방송 입장 방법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입장하셔서 채팅으로 저한테 여쭤봐 주시면 제가 문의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답변 드릴 거고요. 결국 중요한 거, 자, 이번 11월 정말 수많은 글로벌 학회와 임상 발표 그리고 글로벌 제휴에 관한 엄청난 수혜를 맞이하는 달이 될 거다. 자, 그 기대감 같은 경우 매년 11월마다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만약에 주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것 같다고 뭔가 악재가 발생됐다, 자, 이럴 필요 절대로 없다는 거죠. 우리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운 법이고요. 거대한 파도전 썰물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당장 다음 주에 있을 무상증자 일정 관련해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겠지만요. 다시금 글로벌 빅파마와의 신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엄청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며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매도죠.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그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할 수 있는 차트 절대로 없죠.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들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한 방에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앞으로 사업 일정 맞추어서요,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사업 일정 맞춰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G2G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지투지바이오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2차 매도가 그리고 다음 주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일석삼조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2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자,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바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바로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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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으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은데, 자, 여러분들 AI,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그런 테마주 종목들도 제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의 효과 보시라고 제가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 있죠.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었죠. 자, 최고가 지금 얼마입니까? 66,500원. 이거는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거란 말씀 드리면서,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컨텍솔, 자, 수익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189%까지 최고가가 24,450원입니다. 자, 매수가가 얼마였죠? 8,460원, 8,460원이었죠. 이때 매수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4월 7일이었죠. 자, 현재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아모테, 이것도 현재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4,000원부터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가와 이유까지 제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여러분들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진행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8시 30분부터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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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도 많은 수익 보시라는 것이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이런 종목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100% 원천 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 안에서 HJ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0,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자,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8월 4일자이죠. 외국인이 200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1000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10-9791-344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